메시 달렸죠?
메시!
슛!
와, 이게 메시다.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ZD. 자, 이번에 본캐 네덜란드 플러스 바르셀로나 이렇게 팀을 맞춰봤는데요. 이렇게 20토티 4명을 넣어서 한번 맞췄는데 이 팀에서 한번 20토티 리오넬 메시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먼저 리오넬 메시 능력치를 먼저 보자면 일단 플러스 2 지금 받은 상태여서 저 팀 케미로 일단 그걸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속력은 105, 가속력은 112, 와, 결정력 114? 높네. 슛파워, 중거리 슛 다 높긴 하네요. 민벨, 와, 일단 특성도 너무 많고 일단 이번에 일단 한번 먼저 비교해볼까요? 19토티 메시하고 20토티 메시를. 다 좋구나 그냥. <laughs> 몸싸움하고 스태미너만 좀 떨어지고 나머지는 다 20토티 메시가 다 좋네요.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경기를 하면서. 가격은 조금 이건 심한 거 아닌가 <laughs> 싶네요. 네. 너무 높아요, 가격이. 급여 대비 너무 높은 가격인 것 같긴 해요. 그럼 한번 경기에서 한번 써볼게요.
자, 지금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주심이 그냥 흐름을 살립니다. 프랭키 더용
메시!
보입니다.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ZD 역시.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프랭키 더용
메시, 메시, 메시.
공 잡는 메시.
방향전환 일단 좋아.
더용 공격기를 다시 한번 이제 9분 남아있습니다.
메시, 메시. 가자, 가자.
루드 굴리트.
비달!
슛! 검은 튤립 굴리트.
나이스 움직임 서리즈.
네이마르 골 뺏깁니다.
몸.
메시 달렸죠?
메시!
슛!
와, 이게 메시다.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ZD. 아, 진짜로 후발롬이네 지금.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아, 역시 헤딩 폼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반데이크.
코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주 정확하게 찼군요. 공격수의 탁월한 슈팅 칭찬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마무리할 수 있는 슈팅각
메시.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아, 역시 메시 좋네요 이거 진짜로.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아, 너무 좋아.
네이마르. 좋은 패스입니다.
메시. 와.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laughs> 미쳤다 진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이거 잘하네요.
아, 나나나나.
슈팅도 많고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메시한테
네.
이런 거 주면 안 되지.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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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메시,
공수 왜 이렇게 빨라?
자, 슈팅까지 가나요?
굴리트.
루드 굴리트 칩니다. 네이마르, 좋은 기회, 슛! 안타까워합니다. 골키퍼 자실 잘 넘겼습니다.
네.
아주 절묘합니다.
자, 반칙 선언됩니다. 깔끔한 연결입니다.
네, 패스의 방향 선택, 정확도 아주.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메시.
아, 키퍼 완벽한 세이브입니다.
아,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와, 이게 또띠 메시지.
때렸어요. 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미쳤다.
스로인
네, 좋습니다.
메시인데요.
갑시다. 메시 메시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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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와, 개까비.
루드 굴리트. 굴리트인데요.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좋은 기회.
메시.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게 메시지. 어디로 갈지 모르는 방향 전환.
정말 엄청난 득점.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가자 메시 메시 메시. 와, 드리블.
아, 패스 좋네요. 좋은 기회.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에마뉴엘 뿌띠. 검은 튤립 굴리트.